안녕하세요, 젤라입니다. 여러분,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 제 사춘기 때부터 임신했을 때 성인 여드름 쭉 지금까지 피부 고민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많은 영상에서 보여드렸잖아요. 저도 저지만 많은 젤라또들이 저 피부 언니 영상 보고 많이 좋아졌어요. 공부하니까 진짜 되네요. 이런 후기들을 다이렉트나 메일로 막 사진과 함께 같이 많이 보내줬었어요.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제가 여러 가지 솔루션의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 그 가운데 주제는 제품 수를 최대한 줄이고 나에게 잘 맞는 제품을 찾으세요 였거든요. 피부가 좋아지면 욕심이 나요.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겠죠? 지금은 이렇게 피부가 많이 좋아졌지만 사실 안 맞는 제품을 쓰면 저도 이렇게 테스트하느냐고 뒤집어집니다. 하지만 저에게 이제 잘 맞는 제품들을 얼추 찾아서 빠르게 흉터 없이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터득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은 안티에이징 제품들을 대신 써봤습니다. 저는 빠르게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아니까요. 최근에 바뀐 제 스킨케어 루틴과 방법들, 그리고 저한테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았던 제품들을 좀 소개해드려 볼 건데요. 저는 원래 엄청 예민한 극사막건성 피부에서 지금은 중복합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이 3시예요. 3시. 새벽 3시. <laughs> 보면 수정 화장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저? 근데 너무 깔끔하죠? 수정 화장 한 번도 안 한 피부예요, 정말로. 그 전에 이거 모르시는 분들 꽤나 많은 것 같더라고요. 요즘 slow aging이 유행하면서 바쿠치올이나 뭐 레티놀 이런 기능성 제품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 아침에 바르고 선크림 안 바르면 비싼 제품 안 바른 것만 못합니다. 저는 선크림 너무 답답해요 하시는 분들은 나이트 케어로 빼주세요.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또 생깁니다. 그런 제품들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브랜드 홈페이지에 가시면 정말 친절하게 자외선 차단제를 꼭 사용해주세요. 아하, 바하, 산성 같은 제품이랑 절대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디바이스랑 같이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자세하게 써놓으셨을 거예요. 그거를 한번 쭉 체크해보세요. 콜라겐이나 히알루론산이 주로 된 제품들은 아침에 마음 편하게 바르셔도 돼요. 제가 뒤집어지고 좋아지고 뒤집어지고 좋아지고 이렇게 하면서 찾아낸 제품들을 이제부터 알려드려볼게요. 제가 다 쓴 것도 여기 담아오려고 조금 정신없어 보이는데요. 이게 깔끔하니 예쁘더라고요. 잘 열리고. 여기다가 요즘에 제가 주로 사용하는 화장품들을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제가 제품을 하나씩 바르면서 보여드릴 거라 세수를 좀 하고 올게요. 이 거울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진짜 좋더라고요. 확대경이 너무 잘 보여요. 아이라인 그릴 때나 이거 리무버 할 때 되게 좋더라고요. 추천템 다이소. 첫 번째, 립앤아이 리무버입니다. 얘가 눈이 안 시렵다고 이렇게 올리브영에 써져 있어가지고 하나 사봤는데 이거 사는 날 제가 올리브영에서 이것저것 많이 사면서 립앤아이 리무버도 한 4가지를 샀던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유일하게 눈시림이 없었고 정말 강력하게 잘 지워져요. 그래서 요거 근데 이미 많은 분들이 이거 알고 있더라고요. 제가 인스타로 보여줬는데 화장솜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눈을 먼저 지우고, 저는 눈이 엄청 건조해요. 그래서 렌즈 끼는 것도 사실 나 렌즈도 빼야 되는구나. 렌즈 좀 빼고. 그래서 렌즈는 중요한 순간에만 끼고 좀 바로 빼는 편이에요. 일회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박박 문지르면 눈가 주름이 이제 알죠? 반대쪽도 마저 지울게요. 그러면 이렇게 속눈썹이랑 다 지워졌으니까 진짜 세수하고 올게요. 이렇게 깨끗하게 세안을 마쳤고요. 얼마 전에 눈썹을 잃은 사건 다들 아시죠? 자, 이제 4시가 됐고요. 지금 밤이니까 나이트 케어를 좀 합시다. 지금 너무너무너무 최악이에요. 이렇게 마른 맨 얼굴에 얘를 사용해줄 겁니다. 다들 좋다고, 너무 좋다고 난리인 그 제품 리들샷입니다. 얘는 300이고요. 원래 50, 100, 300, 700, 1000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은 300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거 딱 처음 받아서 사용해보고 와, 이거 뭐지? 화장품 이상인데? 대박이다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왜냐면 다음날 바로 눈에 보여요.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고 다들 똑같이 알아보고 대란에 대란 행진이잖아요. 직접 바르면서 할게요. 제가 독감에 걸려가지고 계속 케어를 못했어요. 이렇게 롤링을 해줍니다. 두 손으로 롤링 해줄게요. 제가 인스타 라방 하는데 이거 700을 썼어요. 사람들이 안 아파요? 좀 살살 하세요. 막 이렇게 하는데 <laughs> 괜찮아요. 아픈 만큼 예뻐지니까요. 이렇게 했던 에이, 무슨 화장품이 거기서 거기지 라고 말하실 수 있어요. 근데 아니에요. 이 에센스 안에 모공보다 14배 얇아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 마이크로 사이즈의 시카 니들이 들어있는데요. 얼굴에 바르는 순간 어? 아? 뭐지? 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리들샷 300 사용 후에 그 따가움이 피부의 유효 성분을 더 깊게, 더 많이, 더 빠르게 흡수시켜주기 때문에 피부를 더 탄탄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얼굴 전체적으로 지금 300을 발라줬고요. 피부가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리 비싸고 좋은 제품을 발라도 그 기능을 다 하지 못하거든요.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안티에이징 비기너의 가장 첫 단계입니다. 리들샷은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할 수 있고 제가 항상 강조했던 피부 turnover 주기를 맞춰주고 모공 관리와 진정 관리까지 해줍니다. 저 정말 많은 관리 받아본 사람이고 영상에도 되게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700이랑 1000을 훨씬 더 좋아하는데요. 입문자분들은 50이나 100을 먼저 사용해서 피부에 적응한 후에 300으로 700으로 이렇게 level up 해주세요. 근데 리들샷 100도 처음 사용해보면 피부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니까요. 먼저 그걸 느껴보시고 적응시키고 그 다음에 level up 하세요. 처음 사용해보면 100도 피부가 확 달라지는 게 느껴지는데 저는 사실 아픈 만큼 예뻐진다 주의라 1000이 나오자마자 바로 돈 주고 샀어요. 그래서 저의 고민 있는 이마는 이걸 지금 발라줄게요. 아, 그리고 제형이 다 달라요. 50부터 1000까지 50이 제일 묽고 1000이 제일 크림이에요. 이마 갑니다. 근데 1000은 아파요. 이렇게 꼼꼼하게 크림을 안 보이죠? 진짜 눈에 안 보이는 14배 얇은 시카 니들이 지금 제 피부 속으로 쑥쑥 들어가고 있어요.
더 깊게 깊게 좋아져라 좋아져라 하면서 손에 남은 잔량으로 여기 오돌토돌한 게 있어가지고 평소 나에게 잘 맞아서 사용하고 있었던 기초 루틴 전에 이것만 추가해봐도 피부가 달라요. 다음날 피부 변화가 확 느껴지면서 화장이 잘 먹는 그런 신세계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나이트 케어 단계에서 사용해주고 2, 3일은 보습이랑 선크림을 충분히 발라줍니다. 꼼꼼하게. 없어져라, 좋아져라, 없어져라, <laughs> 좋아져라. 50, 100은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고요. 300은 3일에 한 번, 700은 7일에 한 번, 1000은 내가 집중 관리하고 싶은 곳에 권장합니다. 이제 스킨 단계로 넘어갈 건데요. 광고 때문에 리들샷 먼저 보여준 거죠? 아니에요. 스킨 전에 무조건 리들샷, 마른 상태에서 리들샷 해주시는 겁니다. 잊으시면 안 돼요. 얘는 이제 너무 입 아프죠? 저는 거의 10통 넘게? 10통이 뭐야? 15통, 20통은 비운 것 같아요. 너무 저한테 딱 적합하게 잘 만들어놔서 저는 이거를 패드로도 쓰지만 그냥 이렇게 한 장 잡아서 이렇게 쭉 짜가지고 스킨으로만 쓰는 날도 있어요. 아침에 바쁘면. 그 정도로 얘가 저한테 잘 맞아요. 이쪽만 붙여볼게요. 사실 완벽하게 저랑 딱 맞는 스킨을 얘 말고는 아직 못 찾았어요. 원래 쓰던 게 리뉴얼된 것 같아요. 트러블이 자꾸 올라오는 거 보니까 또 찾아야죠. 이쪽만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니스프리 비자 트러블 토너. 얘는 돈 주고 산 거예요. 얘 어떻게 사게 됐냐면 깡나 언니가 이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자기 피부 막 너무 좋아졌고 근데 언니 진짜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러 갔다가 얘가 눈에 보이길래 스킨을 아직 정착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사서 썼는데 잘 맞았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문제라기보다는 얘는 지금 비자랑 바하가 들어가 있어요. 건조해요, 저한테는. 그래서 한 30% 모자란 그런 제품? 하지만 트러블이 나지 않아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 영상 찾아보면 옛날에 제가 이니스프리 비자 시카젤 되게 잘 쓰고 광고도 했었거든요. 그 기억에 한번 믿고 써봤는데 역시나 트러블 안 나고 좋더라고요. 하지만 조금 건조하다. 그래서 지성분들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스킨 한 번 더 하고 이제 이거를 뗄게요. 짜자잔. 확실히 스킨팩으로 올려놓으면 훨씬 더 촉촉한 느낌이긴 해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 두들기는 것보다. 자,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여기다가 고기능성 제품을 넣는데 우리 극예민이들은 어떤 제품을 사용해야 하나, 잘못하면 <laughs> 알죠? 그래서 제가 미리 다 뒤집어지고 좋아지고 하면서 했던 것들 지금 보여드릴게요. 저는 아침에 바를 수 있는 고기능성 제품은 얘를 추천하고 싶어요. 짜잔! 보면 거의 다 썼죠? 근데 사실 저한테는 얘가 트러블이 조금 있어요. 근데 오히려 피부가 너무 탄탄해서 그런 트러블 피부용으로 나온 화장품을 썼을 때 트러블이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희 대학교 그 친구 중에도 있고요. 저희 남편도. 그래서 이거는 저한테는 트러블은 있지만 남편이 꾸준히 사용해서 한 병을 거의 다 썼고요. 아침에 발라도 괜찮은 제품. 그리고 이제 아침에 바르면 선크림을 꼼꼼히 발라줘야 되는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대신 우리같이 예민이들이 쓰기 좋은 제품. 방금 보여줬던 이니스프리 시카 흔적 앰플. 얘는 약간 바를 때 스킨 같은 느낌이에요. 콧물 스킨 같은 느낌? 약간 노란데 이렇게 엄청 가벼워요. 얘는 홈페이지를 좀 찾아봤더니 트러블 피부에도 쓸 수 있어요 라고 소구를 조금 강하게 하고 있는데요. 찾아보니까 레티놀 함량이 조금 적은 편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레티놀 함량이 적으면 더 순하게 작용하겠죠? 벌써 다 흡수됐어요. 없어졌어. 그 다음 얘네도 VT인데요. 끄면 안 돼요. 넘어가지 말아요. VT 맞아요. 근데 리들샷이랑 같이 제공받아서 써봤는데 저는 이거 그냥 시카크림이랑 시카 앰플인 줄 알고 썼거든요. 왜냐면 레티놀 특유의 뭔가 따가움이나 강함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세 개째예요. 요건 이렇게 세 개째고 이렇게 비어있습니다. 이렇게 분리해서 분리배출할 수 있게끔 나왔더라고요. 저는 얘가 레티놀이지만 진정을 위해서 쓴다고 저랑 너무 잘 맞나 봐요. 제 피부랑. 진정을 위해서 쓴다고 생각해요. 근데 크림보다 얘가 레티놀 함량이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이 크림은 입문자용, 세럼은 적응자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그냥 시카 제품인 줄 알고 그것도 엄청 많이 듬뿍듬뿍 진정되라면서 발랐거든요. 홈페이지 가보니까 조금씩 소량씩 늘려서 쓰라고 <laughs> 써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레티놀 써봤는데 저랑 안 맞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게 함량마다 또 틀리거든요. 저도 안 맞았어요. 근데 시카인 줄 알고 썼는데 잘 맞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함량을 좀 찾아보세요. 레티놀 진짜 최고예요. <laughs> 정말 최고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크림도 발라줄게요. 이렇게 튜브형이랑 바르기가 편해요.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꽉 짜가지고 쓴 거 있거든요. 여기서 쓰던 게 여기 있었네요. 이렇게 다음 제품은 넘버즈인 글루타치온 흔적 앰플입니다. 넘버즈인은 제품을 너무 잘 만들어요. 이거 5번 앰플인데요. 얘도 되게 순하게 저한테 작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글루타치온 플러스 비타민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도 레티놀처럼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니까요. 갈색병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런 제품들은 아침에 쓰면 선크림 꼼꼼하게 발라줘야 되는 제품인 거 아시죠? 우리 과학 시간에 배웠잖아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리들샷 만나기 전부터 워낙에 건조한 피부인데 트러블이 나니까 이런 고기능성 제품들 전혀 쓰지 못했어요. 제품을 최소한으로 줄이니까 이마가 이 세로줄이 계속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이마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품 쓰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를 이번에 너무너무너무 알아서 우리같이 예민이들한테도 순하게 작용하는 제품들을 꼭 알려주고 싶었어요. 이제는 우리도 넘어가야 합니다. 넥스트로 가야 돼요. 그래서 가장 처음 제가 안티에이징 제품으로 잘 맞았던 제품이 얘예요. 얘는 조금 끈적임이 있어요. 그래서 크림 바르면서 조금 같이 흡수시키면 되니까 옛날에 나왔던 앰플들 생각하면 이 정도 끈적임은 옛날에 진짜 막 끈적끈적했잖아요. 이 정도? 얘도 진짜. 얘는 항산화와 흔적 케어를 조금 강하게 소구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런 게 고민이신 분들은 얘를 한번 써보세요. 얼굴이랑 목 빨개졌죠? 내일 되면 다 진정되니까 내일 영상 첨부할게요. <laughs> 깜짝 놀라실까봐. 그 다음 크림입니다. 크림. 얘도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주고 인스타에서도 많이 보여줬었는데요. 얘는 비건을 넘어선 천연 크림, 그리고 재생을 도와주기 때문에 리들샷이랑 다 쓴 건가 보다 이거. 다 쓴 거 얘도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다 써가지고 안 가져왔나? 쓰고 이런 크림이에요. 얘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요. 크림인데 약간 에센스랑 크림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피부가 정말 편안해요, 얘 바르면. 그리고 얘는 후기가 이미 많은 분들이 영상 보고서 접해서 되게 좋기 때문에 아직 맞는 크림을 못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제가 너무 많이 이렇게 보여드려가지고 얘는 뭔가 더 설명하기가 되게 민망스러울 정도의, 그리고 가끔 화해나 공식 홈페이지에서 되게 저렴하게 할인을 많이 해서 팔 때 있거든요. 그때 저는 약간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현명한 소비가 중요한 <laughs> 사람이어가지고 할인할 때 꼭 사보세요. 자, 그리고 얘는 뉴비잖아요. 뉴비. 정말 지금 얘를 원래는 이 스킨 사러 갔다가 이렇게 세트로 있어서 이거를 사서 얘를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다음날 진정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와, 이거 진정 최고다. 뭐지? 싶은 크림을 만났어요. 진짜 대박이에요. 제 주변 크리에이터 친구가 이거 좋다고 한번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저랑 피부 타입이 비슷해서 제가 추천해준 것도 잘 맞고 그 친구가 저 추천해줘도 잘 맞아서 이렇게 한번 써봤는데 와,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대용량 사서 지금 다 썼어요. 지금 다 썼어요. 이렇게. 근데 사실 이 스킨은 저는 안 맞았어요. 이렇게 같은 라인이지만 얘가 잘 맞는다고 이 성분이 완전히 똑같진 않거든요. 그냥 이 컨셉 성분이 같을 뿐이라서 얘는 안 맞았어요. 기대했는데 <laughs> 안 맞아서 혁이님이 이거 쓰고 있어요. 쓰던 거 마저 써야 되니까 얘를 이제 마지막에 듬뿍 올려줍니다.
얘는 그냥 사용감부터 뭔가 홈페이지를 확인해 볼 그게 없을 정도로 딱 첫 인상부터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고기능성 제품들을 피부 안에 샥 넣어줬으면 이제 단단하게 닫아줘야죠. 그래서 보습이 정말 중요해요. 얘가 유수분 밸런스가 저랑 정말 너무 잘 맞나 봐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성분이 이래서 이게 무슨 공법을 사용해서 막 이런 것보다는 사실 저는 저희 젤 클렌저도 그렇고 쿠션도 그렇고 뭐 대부분 테스트를 저의 피부에 <laughs> 인체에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저랑 여태까지 잘 맞았다면 지금 추천하는 것들도 다 잘 맞을 거예요. 정말 슬픈 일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리뉴얼되고 제가 썼던 통인데요. 얘는 제가 또 통을 다 갖고 있더라고요. 색깔이 틀릴 정도로 리뉴얼되고 약간 이런 빈통들, 이게 다가 아니에요, 사실. 얘는 제가 정말 많이 썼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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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썼어요. 정말 탈탈 털어서 썼는데요. 단종됐어요. 지금 사진 보시면 피가 엄청 붙었어요. 이게 말이 돼요, 이 가격이? 보내줘야 되는데 저도 이제 4개 남았거든요. 이거 새 거를 제가 한 15개인가를 쟁여놨었어요. 단종된다는 소식이 한번 있었어요. 그래서 쟁여놨다가 주변 지인들이 집에 놀러 왔는데 피부 트러블이 났다 하면 하나씩 손에 쥐어주면서 제가 지금 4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아껴 써야 되는 그런 스팟이고요. 그리고 얘도 지금 이만큼 이렇게 썼는데 얘는 이런 올록볼록 튀어나온 트러블 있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올려가지고 사용해주는. 근데 사실 얘도 너무 좋아요. 얘도 효과가 좋은데 저는 얘가 좀 더 빨랐어요, 효과가. 저는 항상 트러블 스팟을 올려놓거든요. 근데 얘는 좀 뭔가 묽어요. 묽어서 가끔 힘 조절 잘못하면 쭈르륵 흐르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뚝 올리면 이렇게 많이 올려도 동글 맺혀 있어요. 이러고 뭐 좀 하다 보면은 얘가 말라요, 갈색으로. 그러면 이제 자면 베개에도 안 묻어나고. 근데 얘가 여러분 단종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아껴 써야 되는데. 쪽에 지금 제가 트러블이 나기 시작하거든요. 혹시나 갑자기 여기 트러블이 난다 하면 이거는 헤어 에센스, 트리트먼트, 뭐 오일 이런 것들을 의심해보세요. <laughs> 그거를 안 쓰면 싹 사라져요. 마법같이. 지금 저는 머리카락이 솜사탕 상태예요. 너무 상해서. 그래서 이거 안 쓸 수가 없어요. 지금 저는 트러블 스팟을 좀 다 싹 사모아서 저한테 또 잘 맞는 얘랑 비슷한 친구를 찾아볼까 합니다. 여정을 또 다시 떠나요. 근데 액상으로 된 거는 저랑 안 맞더라고요. 너무 자극적이어가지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위에다가 마스크팩을 붙여줄 건데요. 제가 지금 이것저것 막 많이 하잖아요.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스페셜 케어예요.
이 위에다가 얘가 제가 최근 정말 너무 잘 쓰고 있는 친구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너무 VT를 보여주니까 얘 말고 요거 해줄게요. 얘는 메디앤서의 고렴이 버전인 것 같아요. 메디앤서는 좀 저렴하고 얘는 정말 고렴이. 근데 해외 분들이 한국 오면은 이거랑 고무팩을 엄청 많이 사간대요. 얘를 오늘은 많이 발라놨으니까 얘는 킵하고 얘를 붙여줄게요. 얘는 스토리가 좀 있어요. 아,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해. 너무 시원해. 제가 다음날 중요한 촬영인가? 라방인가 뭐가 있었는데 태닝 기계에 들어갔다가 얼굴 태닝을 한 거예요, 그날. 근데 얼굴에 화상을 홀라당 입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진 첨부할 건데 라방 가기 전에 헬스를 갔다가 가려고 시간을 비워놨었어요. 헬스장에서 아, 모르겠다 하고 마스크 안에다가 이걸 붙이고 런닝머신을 했단 말이죠. 붉게 익었던 얼굴이 정말 거짓말처럼 싹 진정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피부과에서 우리 고무팩 하잖아요. 그거를 마스크팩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조금 무거워서 이렇게 흘러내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올려줘야 돼요. 아니면 누워서 하던가. 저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스페셜 케어를 해주고 한 3일 정도는 아침마다 스킨 대신에 얘를 해요. 아침에 한 장만 딱 뽑아서 얼굴에 올려놓고 머리 말리고 이것저것 하고 옷 갈아입고 한 다음에 크림 바르면 정말 완벽해요. 너무 리치하지도 않고 너무 그렇다고 가볍지도 않은? 거의 반 정도 썼어요. 이렇게 반 정도. 하여간 그렇게 해서 마스크팩은 이 세 개가 저한테는 굉장히 순하게 작용했어요. 특히나 메디앤서는 이 노란색 라인이 비타민 라인이거든요. 근데 진정 수분보다 오히려 비타민 라인이 저한테 되게 순하고 트러블 없었어요. 저는 진정 수분 라인이 오히려 조금 따갑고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노란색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팩을 붙였으니까 아침 루틴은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찍어볼게요. 왜냐면 진정된 것도 보여줘야 되니까 아침에 만나요. 지금이 9시 58분 아침이에요. 어제 7시쯤 잠들었으니까 <laughs> 자기 전에 양치만 하고 이렇게 스판만 뿅뿅뿅뿅 올려놓고 잤는데 3시간 전이랑 지금이랑 틀리죠? 오늘 일정이 또 풀이어가지고 세수하고 올게요. 씻고 한 30분 옷 고르다 내려왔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리고 물 많이 먹는 거. 저는 아침 루틴에 꼭 이만큼씩 물을 먹어주고 그리고 마스크팩. 나는 아침에 진정과 수분 완벽 충전이 필요한데 메이크업을 할 거다 하는 분들, 전에 스킨처럼 스페셜 케어한 날이나 유난히 건조한 날 있잖아요. 그리고 술 먹고 다음날 화장 안 지웠다 이러면 <laughs> 무조건 필수. 아침에.
붙여주고 슬슬 출발을 해야 되는데 오늘 구독자님 미용실 갔다가 올리브영 페스타 갈 거거든요. 저는 자주 소통하는 젤라또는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서프라이즈로 만남의 기회를 제가 <laughs> 만듭니다. 붙여놓고 저 가방 챙기고 뭐하고 나갈 준비하고 올게요. 지금 스킨 단계에서 마스크팩을 해주는데요. 평소에는 에이솔루션 패드 이렇게 짜가지고 스킨처럼 쓰거나 아니면 피자. 건성인 분들은 지금 날씨에 입술 장난 아니죠? 난리 난리 아니에요. 그래서 립밤은 얘는 IOU 제품이고요. 원래는 컬러 있는 것도 보여드렸었잖아요. 그거 바르면 정보 문의가 엄청 많더라고요. 거기서 나온 나이트 케어 전용 굿밤이라는 이름도 귀여워요. 굿밤. 메이크업 원장님이 직접 하나하나 다 컨트롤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품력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요거 어제 썼던 그 크림 작은 용량이거든요. 사은품으로 나온 것 같아요. 리들샷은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도 조금 따가울 수 있어요. 세안할 때도 조금 따끔따끔하고 근데 사라져요, 금방. 근데 50, 100, 300 하면 이렇게 빨개지지 않아요. 이거는 700이랑 1000이 그 정도로 제가 좋아할 만하죠. 아픈 만큼 예뻐지는 제품. 얘는 2830이고요. 요즘에 어떻게 쓰냐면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 있잖아요. 이걸로 얘를 퍼요. 퍼내서 이렇게 퍼내서 쿠션 깨끗하게 오래 쓰는 법이에요. 아침에는 파운데이션처럼 쓰고 나가서 수정할 때는 팡팡 쓰고. 그럼 이렇게 완벽한 피부 표현. 빨리 화장해야 돼요. 늦었어요. 근접샷으로 보여드립니다. 이마가 진짜 좋아졌어요, 저는. 오늘은 3일차 저녁이고요. 이렇게 어제 보면 약간 붉은기가 있었는데 3일차 되면 이제 따끔거리는 느낌도 세안할 때나 스킨케어 할 때 전혀 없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광 보세요. 3일차까지는 보습을 좀 충분히 해줘서 피부에 싹싹 넣어줘야 돼요. 여기 붉었던 것들이 싹 진정됐죠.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좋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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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리들샷 당연히 마켓으로 가져왔고요. 추가로 제가 레티놀, 쟤는 정말 생소하잖아요. 리들샷은 워낙에 대란 행진이니까 저거는 지금 저렴할 때 사야지 할 수 있는데 레티놀 제품 같은 경우는 저건 처음 보는 건데 싶으실 거예요. 그래서 마켓으로 조금 저렴하게 구성을 묶어왔으니까요. 지금 저렴하게 사서 테스트해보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렇게 저렴하게 사서 인생템이 되면 얼마나 좋아요. 저는 정말 공구가 없을 때 생돈 다 써가지고 제가 찾아낸 제품들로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피부를 만들었는데 제가 미리 써보고 좋으면 여러분한테 추천하고 거기에 추가로 저렴한 가격에 쓸 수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마켓 구성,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쏙쏙 넣어놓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버튼까지 잊지 마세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우리 젤라또들은 언제나 항상 소중해요. 알죠? 젤라도, 젤라또도. 그럼 안녕!